안녕하십니까, 덴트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휀다 플라이어 제작을 하면서 발생한 에피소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바로 요렇게도 한번 만들어 봤었죠. 기존하고 다른 게 요 발판이 있다는 거. 예. 또 있어 보이죠? 예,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만들어 놓고 한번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이제 좀 멘붕이 왔던 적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덴트 아카데미에는 자료가 참 많죠. 자료가 많습니다. 그만큼 이 휀다 플라이어의 이제 사용 빈도수가 많다는 얘기죠. 없어서 그동안 못 썼던 거지, 있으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까지 뭐 올린 자료들만 봐도
응용 분야가 무궁무진하죠.
자, 지금 이게 이제 지포 렉스턴인데
이렇게 엉뚱한 분야에서 응용될 수 있습니다.
요런 거 이제 하려면 이게 주유구 떼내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지지대가 없죠. 이게 문제는 지지대가 없다는 거. 그래서 여기를 지지대 없이 하려면
휀다 플라이어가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휀다 플라이어를 넣어서 작업하면 지지대 없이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이제 여기서 느끼는 거 없나요? 딱 이렇게 되는 순간 멘붕이 딱 오죠. 스코프는 보통 이렇게 사선으로 비치는데요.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안 놓죠. 일자 덴트의 경우 이렇게 사선으로 놓는데 줄무늬를 비치는 순간 여기 그림자가 생겨버립니다. 덴트 부위에 그림자가 생겨서 안 보이죠. 물론 보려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본다든가. 제가 이제 요거 발을 없애고 요렇게 이제 U자형 받침대를 댄 게 줄무늬를 좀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U자형 받침대를 댄 건데, 요게 생김으로 해서 이게 그림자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억지로 보려고 또 이렇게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물론 볼 수 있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이 개발 단계에서 요런 게 딱 생겨버리니까 멘붕이 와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다시 원상복귀했습니다. 이 떼내고 여기 이제 좀 흠집 방지를 위해서 이제 테이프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낮아지니까 줄무늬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죠. 나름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나름 더 좋다고 생각했는데
만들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런 문제가 딱 발생을 하는 거죠. 이런 시행착오들이 쌓여서 이제 완성된 작품이 나오는 거죠. 이번 휀다 플라이어를 만들면서도 느낀 거지만 이렇게 휀다 플라이어가 주유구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게 꺾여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꺾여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 구멍 안으로. 근데 이게 쭉 뻗어 있다. 그러면 주유구 그쪽 끝에 이게 닿기 때문에 더 이상 작업이 안 되겠죠. 이 꺾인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앞선 영상에 보면 그 엣지 플라이어는 반듯하고 휀다 플라이어는 이게 꺾여 있고 그런 게 이제 보여줬었죠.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막 사용하다 보니까 이 처음에 이거를 개발했던 사람들의 그런 뭐라고 그럴까, 시행착오. 저 역시도 뭐 반 이상은 먼저 개발된 제품을 보고 이렇게 만들고 있지만 정말 만들면서 야, 이 사람들 대단한 머리 썼구나. 이 수많은 시행착오가 없으면은 만들기 어려운 그런 제품들이죠. 그래서 그걸 한번 느끼면서 이렇게 엣지 플라이 한번 다시 이제 거의 개발 막바지에 다다랐는데요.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덴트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